네, 안녕하세요. 마녀 변호사입니다. 어, 여러분, <laughs> 굿파트너 보셨어요? 저는 차변의 이혼이 이렇게 급물살 타는 전개가 될 줄은 몰랐네요. <laughs> 지난 리뷰에서 그게 관전 포인트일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바로 삼, 사 회에서 나와버렸어요. <laughs> 이거 보면서 제가 진짜 바람핀 배우자들의 특징, 제가 예전에도 부정행위 발각 후에 보이는 유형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뭐 적반하장형, 가스라이팅형, 회피형 등등 어, 그런 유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근데 사실 진짜 슬픈 건 부정행위가 발각이 돼도 뭐 큰 타격도 없는 거, 그게 가장 슬픈 것 같아요. 오히려 어 그래 나 다른 사람 있어, 이혼하자, 뭐 기다렸다는 듯이 이혼을 말하는 반응이 가장 비참하고 슬픈 것 같아요. 이러면 어찌 해야 하나요, 정말. <laughs> 사실 남편이 바람 피운 걸 알아도 이혼까지는 원하지 않을 수 있는 건데, 오히려 바람 핀 쪽에서 그래 나 바람 폈어, 이혼 좀 하자 제발, 이렇게 나오면 아, 정말 멘붕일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 심리가 순순히 이혼해주기 싫긴 할 거예요. 머리로는 우리 관계가 이제 완전히 파탄이 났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혼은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에 그렇게 해주고 싶지 않은 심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현실에서는 이혼 소송을 안 하면서 상간녀에게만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해서 이제 남, 배우자의 반응을 보고 혼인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드라마에서 애초에 차변은 남편 그리고 비서의 기능적 역할이 본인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고 그게 필요한 일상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존재를 그냥 그대로 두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불륜을 직접 목격을 하고는 그 냉정함이 무너진 거겠죠. 예. 바로 소송을 시작을 하는데 사실 아직 의도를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소송을 통해서 그녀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정말 끝까지 재판으로 이혼을 성립시킬 건지, 뭐 이슈몰이를 하다가 협의를 할 건지, 남편의 태도로 봐서는 결코 가정으로 돌아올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전략 없이 그냥 정석대로 재판을 하려는 것이 전략인가 <laughs> 싶기도 하고, 뭐 드라마에서는 이제 쇼를 시작하자고 하는데 어떤 쇼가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네. 다만 극중에 차변의 어떤 그런 스타성이나 그런 성향을 좀 생각을 하면 자신의 이혼 소송마저 본인의 커리어와 사건 수임으로 연결시킬 것 같아요. 그렇게 이용을 할 것 같은데, 뭐 스타 이혼 전문 변호사의 이혼, 진짜 이혼해본 이혼 전문 변호사, 이런 타이틀로 엄청난 홍보 효과를 얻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드라마지만 현실과 완전 똑같았던 정말 가슴 아픈 장면은 바람핀 배우자가 너 때문에 바람핀 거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너가 나를 무심, 너가 너무 무심했다, 너가 나를 외롭게 했다 등등. 아, 부부간의 친밀도가 낮고 뭐 남갑고 외롭고 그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다른 이성에게 눈 돌리게 할 만한 이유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부정행위라는 이 불법행위를 정당화할 수는 없죠. 많은 의뢰인들이 바람핀 배우자로부터 이 대사를 많이 듣고 오시거든요. 그러면서 너무 비참해하세요. 정말 자존감이 땅을 뚫고 지하로 꺼져 내려가는 그런 비참함을 느끼면서, 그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아직 이혼할 용기가 없는데도 이런 상황에 어쩔 수 없이 이혼하게 되어 버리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여러분, 뭐가 됐든 바람 핀 건 핀 거기 때문에 너 때문이야 라는 그 말에 지배당하지 마세요. 저는 그것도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삼 화에서 이 로펌은 오 회 상담 제한이라는 규칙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여기는 상담소가 아니기 때문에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무제한으로 상담만 받는 손님이 계실 수 있어서 다섯 번까지만 상담을 한다라는 취지인데, 어, 저는 그거 보면서 어, 나름 일리 있고 괜찮은 규칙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무하다 보면은 가끔 소송까지 하실 건 아닌데 계속 상담을 요청하시고 전화로 문의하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구체적인 이혼 의사가 있으신 건 아닌데 한번 상담을 받아보신 후에 이제 그걸 기화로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뭐 전화해서 물어보신다거나 추가 상담을 계속 받으신다거나 그런 분들도 꽤 계세요. 근데 사실 상담 한번 해드린 걸로는 제가 그분의 변호사는 아닌데 약간 좀 보험 가입한 느낌처럼 한번 안면을 트고 상담 받았으니 계속 연락해도 된다라는 음, 생각이 드시는지 문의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드라마에 나온 로펌의 규칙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드라마에서는 다섯 번째 상담을 오신 분이 결국 소송을 맡기겠다고 계약을 하시는데, 이혼 소송을 제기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변호사에게 우리 남편 내 밥 아니면 못 먹는데 어떡하냐, 밥 차려달라고 하는데 차려줘도 되냐, 뭐 이런 도무지 이혼 결심을 하신 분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모습을 계속 보이시다가 결국 변호사 원망을 하면서 <laughs> 소송을 취하하시고 남편에게 돌아갑니다. 사실 저는 그래서 상담할 때 돌아가셔서 더 알아보시고 더 생각해 보시라고 권하기도 하고 협의를 권하기도 하고, 어쨌든 뭐가 됐든 최대한 소송 수임과는 먼 방향으로 상담을 하거든요. 제가 소송 아닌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를 했는데도 스스로 아, 내 사건은 소송을 해야겠구나 라는 답을 스스로 얻으셔야 안 그래도 힘든 이 긴 이혼 소송을 끝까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상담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저는 사화에서 마지막 장면에서 차변이 한변과 성공보수로 비싼 밥을 사 먹으면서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그 모습이 좀 인간적이고 귀엽더라고요.
아니, 의뢰인들 사건에 대해서는 부정행위 피해자들은 바람핀 배우자를 빈털터리로 만들어달라, 한 푼도 줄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그런 개인적 복수심은 개인적으로 하시라고 해. 소송상 재산분할은 그런 복수랑은 별개야 라면서 단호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이던 차변이 이제 본인의 일이 되니까 <laughs> 그런 법리고 논리고 모르겠고, 아 모르겠고 나 한 푼도 못 줘, 이러는 이제 반응을 보이는 거죠. 냉철하기 그지없던 차변이 이렇게 피해자가 되고 사건의 당사자가 되어보면서 의뢰인의 감정에 공감 능력이 좀 생기게 되는 그런 장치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과연 차변은 남편에게, 그것도 남편이 의사인데다가 어, 일 바쁜 차변 대신 전혀, 아니, 자녀 양육도 주로 해온 십삼 년 이상 산 남편에게 한 푼도 주지 않고 <laughs> 이혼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이 법정 호수가 사백일 호거든요. 근데 수원가정법원 법정이 사백일 호, 사백이 호예요. 거기서만 재판이 열려요. 조정실은 별개고. 제가, 제가 되게 자주 가는 법정인데 사백일 호라고 하길래 <laughs> 수원가정을 생각하고 정한 숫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제가 현업에 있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이런 디테일들을 찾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남편이 이제 차변에게 오히려 반소를 제기하면서 차변도 그 회사의 정우진 변호사와 마치 불륜 관계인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한 것으로 예상되는 반소장을 들고 한유리 변호사가 막 씩씩거리면서 이제 예, 나타나는 걸로 끝이 났는데요. 어, 실무에서도 정말 증거를 작-, 조작까지 하면서 또는 인위적으로 막 작출을 하면서까지 상대방의 유책행위를, 유책사유를 만들어내는 그런 불안당 같은 <laughs> 배우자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이혼소송이 정말 진흙탕 싸움이고 어느 정도로 개싸움으로 번지는지, 어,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뭐 증거를 조작한다면 뭐 어떻게 조작을 해옵니까? 라는, 어, 거에 대해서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불법적이고 위법적인 방법들이기 때문에 제가 본 그런 사례들을 방-, 여기서 이렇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정말 실제로 예, 사실이 아닌 것을 조작을 해서 증거를 만들어서 상대방의 유책을 주장하고 본인의 유책 사유는 희석시키려고 하는 그런 배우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조작된 증거와, 어, 거짓 주장에 재판부가 현혹되지 않게끔 잘 방어하는 것도 변호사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여기 드라마에서는 변호사니까, 그것도 보통의 변호사가 아니라 정말 스타 이혼 전문 변호사니까 어떻게 남편을 혼내주는지, 재판에서 <laughs> 어떤 통쾌함을 줄지 어, 다음 회차가 기다려집니다. 예. 하지만 뭐 결과에서는 분명 이길 수 있을 거고 승소할 거고, 어떤 사이다 같은 통쾌함을 안겨줄 수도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당사자인 본인도 내상을 입을 수밖에 없는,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도 보여질 것 같아요. 그게 이혼소송의 진면모이기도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